세계적인 프로 선수들도 코치한테 배우잖아요. 그 사람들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세계 최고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 왜 배울까요? 장사라는 건 그렇잖아요. 계속 시대가 바뀌고, 제가 물론 이십일 년 차이지만 그 이십일 년 전에 방식을 그대로 만약에 제가 장사를 한다고 하면 고객들이 과연 아, 역시 변함없이 여기는 멋진 집이야 라고 이야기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시대에 맞춰서 저도 바뀌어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계속 배우고 적용하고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자기계발 안 한다는 건 감으로만 계속 장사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계발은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내 매장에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성장을 안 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이 말씀을 하셔도 저는 이걸 이제 반박할 수 있어요. 자기계발은 무조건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매출 올라가는 건 진짜 그건 기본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처음에 배달이라는 걸 시작을 했어요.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배민을 해야 될지 쿠팡을 해야 될지. 그러면 그런 플랫폼을 쓸 때 뭐 쿠폰을 얼마만큼 써야 되는지, 광고를 얼마만큼 해야 되는지. 결국은 배달 플랫폼은 노출이잖아요. 노출이 되고 유입이 돼서 클릭, 전환이 되는 건데 그거 안 배우고 어떻게 해요? 그 배우는 행동 자체가 자기 개발인 거예요. 제가 그 배움을 계속 지속해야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 플랫폼도 바뀌고요, 고객도 바뀌고 계속 바뀌어요. 그러면 그 전에 통했던 그 노출 전략이 한두 달 지났는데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배달 플랫폼들도 계속 업데이트가 돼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 또 로직에 맞는 또 그런 것들을 세팅 값을 다 바꿔줘야 되거든요. 지금 너무 빨리 변하고 있기 때문에 적응하는 시대잖아요, 지금은. 저는 이제 주간 계획을 세워서 시간 단위로 제가 할 일을 정하거든요. 식당을 하면서 퇴근하면 열한 시 정도 돼요. 그러면 열한 시부터 저는 책 삼십 분 읽고요. 장사하다 보면 장사 체력 중요하잖아요. 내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 운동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식을 우리가 습득을 하고 책을 봐야 되죠. 그럼 책을 통해서 내용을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일기를 써야 되고. 그리고 난 식당을 하니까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place를 최적화해야 된다? 그러면 place에 대한 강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하루에 뭐 한 십 분씩 듣는다든지, 이게 습관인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매일 하는 거죠. 시간이 없어서 못 한다는 거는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몸이 지치고 힘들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내 체력이 돼야 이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사람이 건강이 최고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자기 체력을 계속 끌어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되지 않고서는 책을 보거나 일기를 쓰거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힘들 거예요. 왜냐면 하루 종일 식당에서 일하고 왔는데 지쳐서 힘들어 죽겠는데 이걸 언제 해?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는 한 오 년쯤 지났을 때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오 년도 아닙니다. 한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진짜 엄청나게 난 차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습관을 만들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이 결국은 평상시에 내가 했던 생활 패턴에서 벗어나야 되잖아요. 이거는 진짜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 내가 나를 지배하고 있어. 넌 이렇게만 살아라고 이미 만들어 놨어. 이걸 벗어나려고 그러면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큰 계획 말고 진짜 작은 거부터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한테 필요한 무기를 하나씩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칫 잘못하면 취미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말 그대로 자기를 개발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장사하는 식당 사장이에요. 나의 가치를 높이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 요리책을 본다든지 유튜브에서 요리 관련된 걸 본다든지 그 마케팅 관련 책을 본다든지, 전 이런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걸 통해서 나의 가치가 올라가요. 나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건 내 식당, 내 브랜드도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아주 나중에 내가 어느 정도 좀 금전적으로 여유도 있고 시간적으로 여유도 있다, 취미로 쓸 수 있는 시간을 써도 돼요. 근데 지금은 성장하는 단계에서는 자기 개발은 철저하게 나의 가치를 키우는 그런 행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굵고 짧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매일 하는 거거든요. 그냥 뭐 책 한 권 읽어서 내가 변하고 어떠한 강의를 하나 들어서 내가 뭐 변하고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지속해야 되는 거, 이거는 그냥 평생 해야 되는 거, 그렇게 좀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의 어떤 작은 성공들 있잖아요. 그 작은 성공을 통해서 이 자만하게 되거든요. 배움을 멈춰요. 끊임없이 배우는 거거든요. 내 사업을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내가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내 업장에 적용을 하는데 이게 성장이 안 될 수가 없지 않을까요? 배움이라는 건 단순히 뭔가를 이루겠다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거거든요. 예, 부족함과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자꾸 체크를 하면서 내 매장에 적용하고 내 삶에 적용하는 거거든요. 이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계발은 선택이 아니라 내 삶과 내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 필수적인 도구라고 생각합니다.